소년은 어른이 되어 라이벌을 다시 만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한 번, 이천이십오 년 봄에 한 번 만났던 경일대학교와 선문대학교의 저학년, 이제는 팀의 리더들이 되어 다시 맞대결을 펼칩니다. 고원 관광 휴양 레저스포츠 도시 태백에서 펼쳐지는 태백산기 십육 강 경일대학교와 선문대학교의 맞대결, 태백 강원관광대 구장에서 여러분께 생중계로 보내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현장에 나와 있는 캐스터로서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양팀의 선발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경일대학교 전재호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김영수, 김정호, 박준서, 임대현, 진유승, 노규민, <laughs> 노병호, 노병효, 이형욱, 홍주용, 서찬욱, 그리고 네, 정훈재 선수입니다. 자, 지난 경기와 비교했을 때 세 자리가 바뀌어 있는 경일대학교고요. 어, 이영욱과 정훈재, 진유승 선수가 선발 라인업에 들어와 있습니다. 신준일, 이정윤, 윤재원 선수가 나왔습니다. 자, 선문대학교 선발 라인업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동환 골키퍼고요. 박재우, 김민서, 이진원, 송호, 김윤건, 유민수, 김지원, 유종석, 김민성, 한재빈 선수입니다. 자, 한재빈 선수도 오늘 경기 이변이 아닙니다. 오늘 경기에서 서로를 넘어서고 팔 강으로 향할 수 있는 주인공은 누가 될지. 경기 출발했습니다. 왼쪽에 선문대, 오른쪽에 경일대학교입니다. 일단 뒤로 공을 보내줍니다. 앞선 이 경기들보다 오늘 경기가 그래도 비교적 선선한 날씨 속에서 진행이 되죠. 헤더 밀어냈지만 왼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윤건 오른발로 감아붙입니다. 반대편 머리에 닿지 않습니다. 자, 선문대학교의 첫 공격이었는데 박재호의 좋은 침투가 있었습니다만 다시 보시죠. 김윤건의 크로스 머리를 스쳐 지나가고 말았습니다. 지금은 마지막에 임대현 선수였나요? 헤더 클리어 멀리 가지 못했고 아크 정면 짧게 열어놨습니다. 김윤건 오른발 때립니다. 벗어납니다. 자, 경기 초반부터 오른발 킥의 자신감을 좀 살려보고 있는 김윤건 선수고요. 한 두어 차례 정도 김윤건의 오른발 킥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본인도 자신감을 찾아가다 보면 네, 점점 더 정확한 킥이 나올 것. 측면 보냅니다. 전달이 됐고요. 김지원 크로스 강합니다. 헤더 밀어냈고 세컨 볼 크게 벗어납니다. 과감한 슈팅을 한번 가져가 봤던 유민수였고요. 거리가 있었고 좀 많이 벗어나긴 했습니다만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 확실하게 마무리를 지어주는 건 좋습니다. 오늘 김지원의 왼발 오른발 가리지 않은 크로스가 많이 올라오고 있는 초반이고요. 일단은 경일대학교 선수들도 박스 안에서의 수비 살짝 밀어줬습니다. 주고 들어갑니다. 박스 안쪽 돌아섰습니다. 오른발 각도 접고 내줬어요. 왼발 다시 갑니다. 슈팅! 왼쪽으로.
자, 마지막 슈팅까지 침착하게 가져가 봤던 김민성이었고요. 몸을 던졌던 김민서였는데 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볼까요? 접으면서 공간 만들고 내주고 다시 공간 만들고 끝내 슈팅을 때렸어요. 자, 이게 아, 발에 걸리기만 했다면 들어갔을 텐데 아쉬움을 삼켰던 두 선수입니다. 중요합니다만 수비로 전환이 될 때 상대의 역습을 빠르게 차단하고 내려올 수 있는 김지원 선수의 모습을 또 볼 수 있었습니다. 정확한 전환 패스, 왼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반대 비었어요. 잡아놓고 슈팅! 막아냅니다. 김영수의 슈퍼 세이브. 김민성의 득점을 지원합니다. 어, 지금 이 전환 패스 왼쪽으로 크게 열었고요. 수비가 미처 따라가지 못한 타이밍에서 박재우가 잘 쳐놓고 크로스, 김민성의 슈팅까지. 뭐 군더더기가 없었던 선문대학교의 어, 원, 투, 쓰리였습니다. 왼쪽으로 보내줍니다. 연결이 됐고요. 다시 한번 왼발 크로스, 가운데서 헤더! 막았어요! 슈퍼 세이브 막아내고 있는 김영수입니다. 야, 이걸 반응을 해내는군요. 짐승 같은 세이브입니다. 다시 볼까요? 역시 측면 풀백에게 크게 전환을 한 이후에 바로 올라오는 크로스가 선문대학교 전반전에 가장 큰 위협이 되고 있고요. 김민서의 헤더였는데, 자, 일 번을 펴보였습니다. 높게 갑니다. 반대쪽 올려줬어요. 오버헤드킥! 오호! 송호! <laughs> 네. 아, 오늘 장난 없습니다. 송호가 지금 공중에서 한번 자전거를 타봤습니다. 볼까요? 어유, 네. <laughs> 아, 송호. 노규민 감아 올립니다. 헤더! 와! 살짝 벗어납니다. 노규민과 노병호, 노병효 노노 듀오입니다. 네, 예. 지난 경기에서 노병효가 올리고 노규민이 마무리를 했었는데 이번엔 노병 했던 임대현 선수였습니다. 먼거리 송호 찍어 올립니다. 떨궈놨어요. 박스 안! 오호! 잡아냅니다. 김영수. 자, 일단은 박스 안으로 때리는 듯 하다가 살짝 찍어 올렸는데 이 킥이 정말 정확하네요. 괜히 본인의 장점을 빌드업이라고 이야기한 게 아니었습니다. 자, 라인 따라서 달려갑니다. 역습 경일대학교 step over 접어놓고 왼발 올려줍니다. 끌어냈어요. 어, 주심! 자, 볼까요? 여기서 크로스가 아주 잘 올라왔는데 어, 자, 이 그림으로도 판단이 쉽진 않네요. 볼까요? 아, 네. 자, 제가 보기에는 반대편으로 벌려줬습니다. 그리고 빠르게 올라갈 때 양팀의 전반 경기 여기서 끝이 났습니다. 공원관광휴양 레저스포츠 도시 태백 제육십일 회 추계 대학축구연맹전 태백산기 십육 강. 십육 강이라 그런지 송호 선수, 십육 번의 송호 선수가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전반전 스코어는 영 대 영으로 경일대학교와 선문대학교 양팀 모두 득점에는 실패했습니다. 선문대학교가 경기 초반에 여러 차례 득점 찬스를 만들어내긴 했습니다만 김영수 골키퍼의 눈부신 선방으로 아직까지 무실점을 유지하고 있는 경일대학교고요. 를 꺾고 팔 강에 간 바가 있습니다. 올해 통영기도 팔 강에 갔습니다. 양팀의 후반전 경기 함께 떠나보시죠. 왼쪽에 경일대, 오른쪽에 선문대입니다. 어, 라인을 아주 시작하자마자 하프라인 위로 끌어올려버리고 있는 선문대학교입니다. 뒤로 갈 생각이 없습니다. 붙입니다. 헤더! 자, 왼쪽! 두 번 모두 막아냈고 일단 밀어내고 있는 경일대입니다. 이게 역습으로 올라올 때 끊어주는 파울들이 선문대학교가 굉장히 적절하게 나오고 있고, 볼까요? 헤더가 네 이어졌는데 이 왼발 슈팅을 몸으로 또 막아냈어요. 아, 진유승이었네요. 오늘 진유승의 활약에 자, 반칙 유도였고요. 바로 갑니다. 송호의 왼발! 벗어납니다. 자신감 있는 송호의 왼발이었습니다. 조금 전 장면인데요. 아, 머리 밀고 뛰어들어가는 홍주영의 모습. 어우, 네. <laughs> 아, 이기지 못할 것 같으니까 일단은 최대한 몸이라도 밀어 넣으면서 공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시도해봤던 홍주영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송호 왼발 슈팅 뜨고 말았습니다. 자, 뒷공간 파고듭니다. 크로스 올라왔어요. 반대편 잡아놓고 걷어냅니다. 송호, 유민수. 자, 가운데 열려 있습니다. 접고 오른발 때립니다. 굴절. 아, 굴절되면서 벗어났습니다. 지금 마지막 수비수의 굴절을 위한 움직임이 없었다면 이 유종석의 슈팅이 상당히 좋았거든요. 골문 안쪽으로 빨려 들어갈 수 있는 궤적이었는데, 자, 꺾어주고 잡고 한 번 접고 오른발로 바로 때렸어요. 네, 이거 지금 안 맞았으면 유효 슈팅이 됐습니다. 잡아놓고 내줬습니다. 머니치 좁혀 들어옵니다. 김민서 왼발 벗어납니다. 과감하게 때려봤습니다만 니어 포스트 살짝 벗어납니다. 자, 이런 시원시원한 시도가 좀 필요했던 선문대학교입니다. 거리가 멀었지만 과감하게 때려봤습니다. 김윤건 왼쪽에서 크로스 올라옵니다.
반대 잡고 위기에서 구해냅니다. 자, 조금 전 크로스 장면이고요. 이 장면 그대로 스치고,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가운데 들어가 있던 서지범 떨궈놨습니다. 노병효 다시 바깥발 내주면서 측면 따라 달려갑니다. 스피드 경합, 유민수 태클 나가지 않았어요. 살려냅니다. 자, 조금 전 장면인데 유민수의 날카로운 태클. 네, 여유 있게 공 밀어내고 몸싸움하고 패스 연결까지 one two three 완벽하게 보여줬던 유민수. 빠르게 들어옵니다. 아무래도 앞선 경기까지만 해도 진유승 대신해서 이정윤 선수가 계속 선발로 나왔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이상한 교체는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올려줍니다. 가운데 헤더 들어갑니다. 송호가 만들어냅니다. 일 대 영 선문대학교입니다. 자, 오늘도 답답했던 선문대학교의 해답은 송호의 머리에서 나왔네요. 자, 기뻐하는 선문대학교의 팬들이고요. 송호가 오늘도 이 높이를 활용해서 득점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발밑만의 강점이 아니라는 것을 송호 선수가 오늘 확실히 보여줍니다. 선문대학교의 캡틴이자 기둥이자 에이스, 이렇게 골까지 기록을 해준다면 이런 여러가지 수식어들이 정말 전혀 과하지 않다 싶을 정도로 송호 선수의 역할은 정말 더 커집니다. 이야, 오늘 내내 좋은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었던 서찬욱과의 경합이었는데 완전히 이겼어요. 네, 공 떨어지는 지점도 정확하게 송호의 머리에 얹힐 수 있는 지점이었고 송호의 헤더 또한 완벽한 코스로 골문을 뚫어냈습니다. 자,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선문대학교의 선수들이 기뻐하고 있습니다. 송호의 득점이었습니다. 확실하게 경기의 흐름을 가져올 수가 있어요. 상대를 주저앉히는 득점이 필요한 순, 순간 배정현 박스 안 왼발 때립니다. 키퍼 정면. 배정현 선수가 들어와서 우측면을 담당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왼발로 아주 강력한 슈팅을 때려봤는데 니어 포스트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올라가면서 오른발 킥, 박스 안에 떨어집니다. 밀어냈습니다. 오, 지금 머리로 밀어냈나요? 다시 한번 기회 열립니다. 그러나 슈팅 때리지 못했습니다. 다시 태클. 돌아 나왔습니다. 노규민 쪽 이어지지 않았고 뒤로 노규민 우측 바라봅니다. 올라와 있는 이정윤의 크로스 가운데 갑니다.
세컨 볼 헤더 얻어내면서 김민서가 또 한 번 영리한 수비를 보여줬고요. 자, 이거 아 펀칭이었어요. 펀칭이었네요. 김동환 골키퍼가 많이 일이 없었는데 접고 오른발로 붙입니다. 박스 안쪽 송호의 헤더. 압박 흐름을 끌어내고 오히려 전진하고 있는 선문대학교 우측으로 갑니다. 슈팅 찬스 나왔어요. 주심주춤 왼발 막아냅니다. 김형수. 자, 배정현의 왼발 계속해서 위협적인 슈팅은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자신이 좋아하는 왼발로 니어 포스트를 한번 공략해봤습니다. 박스 안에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먼 쪽을 바라봅니다. 직접 놓쳤어요. 밀어냈고 세컨 볼 잡고 노병효 벗어납니다. 아, 완전한 찬스였는데 마지막에 노병효의 왼발에 부담감이 좀 실려 있었습니다. 이야, 이걸 놓쳤어요. 김동환 골키퍼가 약간 철렁한 순간이었는데 노병효의 왼발 수비가 각도를 잘 견제해주면서 골포스트 왼쪽으로 좀 멀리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대각선 전환, 박스 안으로 갑니다. 머리 맞고 세컨 볼! 헤더로 일단 막아냈고요. 마지막 일 분 정도 남아있습니다. 김정호 내주고 반대편 넓은 공간 이정윤 공 잡고 자 접고 왼발 열렸어요. 자 다시 반대. 아 패스미스 패스미스. 선문대학교 역습 찬스 우측으로 벌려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경기 끝납니다. 최종 스코어 영 대 일. 선문대학교가 경일대학교를 꺾고 이번에도 팔 강 무대로 전진합니다. 그 중심에는 송호 선수가 있었고요. 결국은 좀 답답했던 영 대 영의 흐름이 오랫동안 이어졌는데 그때 이제 세트피스에서 득점을 기록했던 송호의 골이 오늘 경기의 유일한 골이었습니다. 자, 경기 막판까지 이어졌던 경일대학교의 거센 도전이었는데 마지막엔 또 수비 쪽에서 눈부신 활약을 보여주면서 송호가 오늘의 또 주인공이